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사래의 학대를 견디지 못해 모든 것을 포기한 하갈은 자칫 상처만 가득 안고 절망만 가득 안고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서 그 인생을 걸어갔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은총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과거의 죄악을 돌아보게 해서 너희 주인에게 돌아가서 수종을 들어라, 복종해라 말씀하게 하시고, 또 애굽으로 가는 그 길을 막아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잘못된 선택을 올바른 선택으로 돌이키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하갈이 오늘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 신앙 고백을 함께 나누면서 하갈이 만난 하나님도 우리가 동일하게 만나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히브리어는 엘로이입니다. 엘로이. 나를 감찰하신다. 나를 살피신다. 그런데 이 엘로이라는 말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보고 계신 하나님이라고 해석을 하고, 또 다른 하나는 보여지시는 하나님, 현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해합니다. 먼저 보고 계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집을 떠나 광야를 방황하는 자기를 그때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감찰하신 하나님을 고백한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늘 돌보듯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신다. 그것이 바로 엘로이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엘로이의 두 번째 의미는 보여지시는 하나님입니다. 즉, 그 이스라엘 백성, 하갈, 하나님의 백성에게 현현하시는, 나타나시는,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엘로이라고 합니다. 보여지시는 하나님입니다. 하갈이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죠. 하갈은 모든 것을 자포자기한 채 애굽으로 향하여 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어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엘로이, 보여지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드러남으로, 보여짐으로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죠. 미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현현하신 하나님을 만난 하갈이 상처 가득했을 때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갈이 애굽으로 향하는 잘못 선택, 선택한 그 선택에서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하갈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엘로이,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매우 실제적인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갈은 엘로이 하나님을 만나서 광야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서 순종하는 여종으로, 그리고 평탄하게 이스마엘을 출산하게 됩니다. 과거가 회복되고 오늘을 위로받고 미래를 보장받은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애굽에서 홀로 남편 없이 아이를 낳을 뻔해도 했지만, 그래서 많은 고생과 수고의 떡을 먹을 뻔해도 했지만 하나님의 인도함으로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아가서 본연의 종의 본연의 모습으로 여주인을 섬기고 또한 아브라함 곁에서 아들을 낳아서 순탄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엘로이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지쳐 부르짖을 힘조차 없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의지할 힘조차 없을 때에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입니다. 보여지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엘로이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늘 보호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신 하나님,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바로 엘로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 엘로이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엘로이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찬송 가득한 인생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갈이 고백합니다. 나를 감찰하신 하나님, 나를 보호하신 하나님이라고, 엘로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갈 길 모를 때에, 힘들어 지쳐있을 때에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힘조차 없는 이들에게 기도할 능을, 힘을, 마음을, 시간을, 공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서 그 마음에 참된 샬롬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